코로나 시대를 맞아 배달음식 이용이 늘면서 울산에서도 재활용품인 플라스틱과 캔 사용이 60%나 증가했습니다. 이에 울산시가 일회용품 줄이기 간담회를 열고 나부터 줄이자는 운동에 나섰습니다. 윤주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로 급작스레 다가온 언택트 시대를 맞아 배달음식 결제 금액은 무려 75%, 택배 이동은 20% 증가했습니다. 배달음식 증가로 울산 단독주택의 폐기물 발생은 7.2% 늘었지만 배달음식 포장에 많이 쓰는 플라스틱과 캔은 60%나 급증했습니다. 기후변화 위기 속에 이렇게 폐기물 발생량이 급증하자 울산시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울산 최초의 자원순환 가게인 착해가지구에 모인 환경 관련 대표들은 다양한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교육과 캠페인 진행을 시작으로
시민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의식 전환도 필요하고 또 깨끗하게 분리배출해야 된다는 그런 교육도 필요하고.
북구에서 시작한 아이스팩 재사용 사업 확대 방안과
거기에다 팩을 넣어 놓으면 저희 푸름이단이 세척을 해가지고 소독해가지고 다시 업체 쪽에 재활용으로 이렇게 하는데 그게.
재활용업체의 수거 거부 문제에 대한 대책 마련, 자원순환 가게를 확대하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여러 곳에 이렇게 우리가 확산하고 발전시켜야 되겠다. 여러분 좋은 충고 꼭 그렇게 구군수들도 아마 동의할 겁니다. 예.
울산시는 일회용품 재활용이 지구를 살리는 만큼 일회용품 나부터 줄이자는 캠페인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